이제 대한항공 프레스티지석이 국내선 비즈니스석 개념인 것 같고요. 그 항공권을 사면은 라운지 이용이 무료로 가능한데요. 이제 사진으로 올려드릴 생각이고요. 라운지 안에서는 그 영상 촬영이 안 되더라고요. 사진 촬영도 공식적으로는 안 되는데 그래도 그거는 좀 허용을 해 주셔가지고 라운지를 사진으로 좀 공유를 드릴까 합니다. 여긴 제주도 전경이고요. 택시 기사님 말씀으로는 이 호텔에서 걸어서 한 10분 거리에 용두암이 있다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조명도 되어 있기 때문에 밤 늦게 가도 상관은 없다고 하셨고요. 이제 룸서비스 가격표 메뉴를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제가 주문한 거는 현무암 고르곤졸라 피자와 콜라고요. 양갈비 스테이크를 먹고 싶었는데 좀 비용이 좀 부담이 되는 것 같아서 32,000원짜리 피자와 콜라 세트를 시켰습니다. 다음에는 양갈비 스테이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여기 영상을 찍는다고 하니까 직원분께서 호텔 홍보를 해줘서 좀 고맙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라마다라는 브랜드 이미지가 중저가라고 하셨는데 조금 저는 좀 다른 의견이긴 합니다. 저는 라마다에 만족하는 편입니다. 미국에서도 만족했었고요.